제대하고 나서 집값이 9천만 원이 올랐단 말이야. 아들이 나왔습니다. 아들 인사.
안녕하세요.
아빠가 시세조사 가르쳐줬었잖아. 도움이 됐나?
도움이 됐죠? 질문하는 법을 알게 됐고, 네.
아빠가 잘 가르쳐줘서 그런 거지? <laughs> 자, 안녕하세요. 아빠가 아들에게 알려준 부동산 경매, 빠들 경매. 자, 책 이야기. 오늘은 진짜 아들이 나왔습니다. 여러분. 아들이 짜증이 좀 나요. 제가 영상 출연하자 그러니까. 그러니까 여러분들 불편해 할 수도 있지만 한번 제가 아들에게 정말 물어보고 싶은 것들이 있어가지고. 자, 아들 인사.
안녕하세요.
그치. <laughs> 자, 목소리 좀 크게 해주세요.
네.
네. 자, 요거 너가 제대하고 나서 집값이 9천만 원이 올랐단 말이야.
네.
9천만 원 올랐다는 거 어떻게 알았어?
부동산에 연락해보고, 그렇게 해서 알게 됐습니다. 연락해가지고.
그러니까 부동산 한 5군데 전화해보고 그걸 알았다는 거 보면은 이전에 아빠가 시세조사 가르쳐줬었잖아. 시세조사, 물건 검색하고 시세조사하고 전화조사하고 막 이런 거.
네.
그런 거를 해봤던 게 도움이 됐나?
뭐 어느 정도 도움이 됐죠? 질문하는 법을 어느 정도 알게 됐고, 공인중개사 분들이 어떻게 이제 제가 질문을 했을 때 어떻게 답변이 올지도 한번 대본도 적어보면서 뭐 그렇게 해서 전화해 보니까 좀 편하게 알게 됐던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뭐 5군데 정도 전화해보고 탁 가격을 알았으니까 금방 알았네. 다 아빠가 잘 가르쳐줘서 그런 거지?
네.
<laughs> 예. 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. 네. <laughs> 자, 그러면 9천만 원 오른 거 알고는 어떤 생각이 들었어? 좀 기분 이상하지 않았어?
그 경매에서 낙찰받고 그 집을 뭐 소유한 지 3년 정도 됐었으니까 9천만 원이 오른 걸 듣고 많이 놀랐었는데 또 신기하기도 했고요.
그치, 그치.
근데 그 집을 이제 팔거나 그럴 건 아니었어가지고 뭐 그래도 기분은 되게 좋았던 걸로 기억해요.
그치. 기분 좋아서 저한테 막 얘기했었거든요. 전화로. 아빠, 집이 9천만 원 올랐대. 근데 원래 이 친구가 그 감정 기복이 그렇게 심하지 않은 친구예요. 근데 좋다고 해도 좋아. 싫다고 해도 싫어. 이런 친구인데 <laughs> 그때 전화로는 좀 격앙된 목소리. 이 책에도 제가 적었거든요. 이 책에 여러분 페이지가 어디냐면은 106페이지, 106페이지. 아빠, 제대하고 왔더니 내 집이 9천만 올랐대. 요 챕터예요. 근데 봐봐, 생각해봐. 1000만원 모으려고 너가 1년 동안 한 달에 100만원씩 해가지고 열심히 모았잖아. 그거하고 비교하면 9천만 원을 벌었으니까 한 달에 100만원씩 모아서 9년을 모아야 되는 그런 금액을 3년 만에 모았단 말이야.
네,
그것도 너가 군대에 있는 동안에 1년 반인가? 1년 반 18개월 했나?
맞죠.
18개월 동안 군대에 있었고 나머지는 뭐 사회에 있었지만 그거 3년 안에 그걸 번 거야. 그러니까 일한 거하고 비교하면 이 수익이 엄청나게 차이가 나는 거잖아. 어떻게 생각해?
많이 차이 나죠? 별 생각 안 들어요.
<laughs> 원래 말이 많지 않아요. 예, 저희 아들이. 제가 막 시켜야 말을 하는 거고, 예. 원래 아빠와 아들 사이가 그렇잖아요. 그죠? 예. 아무튼. 근데 그러면 내가 아빠가 물어보면 이게 진짜 좋은 거 아니야?
좋은 거죠?
그지? 좋은 거지?
하지만 말했듯이 팔 게 아니었어가지고 뭐 그냥 기분만 좋았을 뿐 계속 가지고 있을 거라서 별 생각이 안 들었던 것도 있고요.
그치. 그러면 어쨌든 9천만 원 올라서 팔지 않을 거. 그럼 팔지 않을 거는 왜 팔지 않을 거라 생각했어?
계속 가지고 있으면 더 돈이 된다고 생각되니까요.
어떻게?
뭐 거기가 재개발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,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값이 계속 올라갈 거라고는 생각돼서, 네,
그렇지. 서울에 있는 집이고 도봉구 창동이지만 어쨌든 그 집 값이 계속 올라갈 거다. 이렇게 확신이 생겼어?
가지고 있으면 오르겠지라는 생각이 계속 들긴 했어요.
그 생각은 언제부터 들었어? 예를 들어서 경매를 공부할 때, 아니면 낙찰 받고 나서, 뭐 시세조사 할 때, 뭐 그 군대에 있을 때, 아니면 뭐 9천만 원 올랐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, 언제?
그냥 부동산 자체가 이제 가지고 있으면 이득이라는 거를 책에서도 많이 봤고, 뭐 경매하면서도 지금 가지고 있는 게 가장 베스트인 것 같다는 생각도 많이 들었고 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아빠도 얘기했잖아.
네.
제가 많이 얘기했거든요. 예. 이 책에도 계속 써놨지만 <laughs> 땅은 사고 나서 파는 게 아니다. 그냥 가지고 있는 거다. 그러면서 가지고 있으면서 활용한다. 이게 이제 기본 맥락이다. 이런 걸 제가 많이 얘기했어요. 근데 아들도 그거를 이렇게 무의식적으로나 아니면 다른 뭐 책이나 다 자기가 스스로 공부해가지고 그런 걸 이제 딱 기본 개념으로 가지고 있다는 게 저는 참 너무 좀 좋게 보입니다. 예. 제 아들이라 그런지 아니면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시다면 정말 잘하시는 거예요. 예. 그리고 이제 제대를 했잖아. 제대를 하고 나서 제대를 딱 하면은 어떤 진로는 어떻게 하고 어떤 계획을 하고 그런 계획이 있었어?
계획은 뭐 딱히 크게는 안 잡고 간단하게 잡았었고 뭐 한 2주에서 한 달 쉬고 일을 해야겠다라는 생각만 했고 그 일은 어떤 걸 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좀 다양하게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은 들었습니다.
음, 음, 음. 구체적인 계획은 그거네. 한 달 쉬고 일을 해야 되겠다.
네,
아, 근데 어떤 일을 해야 되겠다 이런 건 없었고.
네,
그때 아빠가 그런 얘기를 했거든. 한 1년 정도 쉬면서 진짜 군대, 여러분 군대 갔다 와서 직장을 잡으면 이제는 그 직장이 거의 평생 직장이 되는 이러한 상황 아니면 묻혀서 가잖아요. 예를 들어서 직장 잡아서 일을 하다가 월급을 받다가 여자친구를 사귀고 이제 연애를 하다가 결혼을 하게 되면 직장을 그만둘 수 없고 더 열심히 다니고 열심히 다니면서 이제 애도 낳고 그러면 시간이 10년, 20년이 금방 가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도 그랬고 모든 사람들이 그렇잖아요. 그래서 제가 그때 무슨 말을 했냐면 아들한테 군대 갔다 와서 직장 잡는 거는 좀 생각해서 네가 한 10년 정도를 저기 뭐야 시간을 바칠 생각을 하고 한 가지 일을 잡는 게 좋겠다. 그런 거는 대부분 좋아하는 일, 진짜 시간이 아깝지 않을 정도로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찾으면 좋겠다. 그런 생각을 해가지고 아빠가 한 1년 정도 쉬라고 했는데 그 기억나?
네,
음. 근데 그냥 바로 이런 지하에 그냥 에이 어떻게 쉬어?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.
네.
좀 길게 얘기해 주실 수 있으세요?
1년 동안 쉰다는 거는 별로 생각 없었고요.
어,
어쨌든 돈을 모으려고 했었고, 그러면 어쨌든 일을 어느 정도 빨리 시작하는 게 좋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한 달 쉬고 일을 했습니다.
음. 그러니까. 저는 돈 모을 생각을 젊었을 때 안 했던 것 같아요. <laughs> 돈 모으면 바로 쓰고, 뭐 배울 거 있으면 바로 가고, 그리고 내가 배울 거 있으면 돈 없이도 가서 제가 청소하겠다고 하고 가서 배우고 그랬거든요. <laughs> 아, 어쨌든 저하고 다른 점이 많이 있습니다. 저희 아들. 네. 근데 왜 딱 한 달만 쉬었어? 오, 잘 나온다.
에이, 빨리 와서 무릎 그거 하세요.
<laughs> 힘들어간 그 표정 아주 좋아. 찍고 있어?
찍고 있다고!
오케이.